제33장 단죄 10화 1부 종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33장 단죄 10화 1부 종장. 광열마승 십혈사들은 하나같이 해주가 제공하는 편의로 마계를 키우고 있었는데 너희들은 완전히 미쳤구나. 세상이 하도 정상적이지 않으니 미치광이 해주. 육자량의 영혼을 팔고 이곳에서 떠리를 틀고 있는 살모사와 같은 녀석들이 되었구나. 흥, 정체가 들켰군. 내가 정말 혈해불광 료오 대사를 알고 있느냐? 하지만 알고 있든 말든 이제는 상관없구나. 료오께서도 우리의 갈 길을 정해주었고 만약 그분이 이곳에 계셨다면 우리가 너의 생명을 거둬 너의 육체는 들개들의 먹이로 주라 하실 것이다. 녀석들. 료오는 죽은 지가 오래거늘 너희도 곁으로 보내주마. 료오는 이미 너희에게 삼도천을 건너라 하는구나. 거기서 너희도 들개들과 함께 살면 되겠구나. 준비되었으면 들어와라. 흐흐흐흐. 우선 내가 우리를 상대할 만한 그릇이 되는지 시험해야겠다. 맘대로. 흐흐흐흐. 흑전의 전사들은 나서라. 이건의 눈빛은 매우 날카롭게 얘기를 흘렸다. 그는 이미 광열마승이 우선 나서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에 그다지 감흥이 없었다. 이건은 이미 불사불개체를 잃었기 때문에 죽음과 내 외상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다. 다만 폭강성을 상대해야 하는 것 외에 자신의 실력을 숨기고 싶었다. 지금도 해주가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 숨어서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으니까. 흑전의 흑전사들은 온통 검은색으로 도배되었다. 그들에게 오직 빛을 발하는 것은 두 눈동자 외에는 없었다. 심지어 그들이 들고 있는 단도, 이들이 들고 있는 쌍칼은 단도였기에 그 크기가 약 어른 팔뚝만 했고 이도 묵빛에 도였기 때문에 이 어두움 앞에 드러나지 않았다. 이 단도는 암기와 같은 모습이었다. 또한 그들은 이건에게 암전을 날리고 있었는데 헐, 이건에게 날아오는 암전, 그들의 표창은 날아오면서 여인의 비명처럼 소리를 질러댔고 이 암전 또한 검은색 무기인지라 일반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표창이 아니었다. 쉬익, 쉬잉, 쉬쉬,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팍팍팍. 허허, 이것이 무슨 조화인가? 이거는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암기들은 이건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건의 뒤에 있는 나무 기둥과 바닥에 꽂히는 기현상이 벌어졌다. 거리를 두고 이를 지켜보던 광열마승의 순회, 즉 십혈사의 대형, 소렴사의 무상은 인상을 찌그린다. 저건 도대체 무슨 현상인가? 광열마승도 이미 삼갑자를 뛰어넘는 형경을 바라보는 무인이었지만 이건의 모습을 제대로 파악할 수 없었다. 현재 이건의 움직임은 인간의 눈으로 조출 수 있는 동작과 행동이 아니다. 그의 움직임은 시공을 넘어서는 빠르기였고 이는 사람들의 눈에 한 장소에 꼼짝하지 않는 모습으로 보였다. 헐, 이건은 심지어 귀를 파거나 코를 후비거나 팔짱을 끼며 흑전의 흑전사들의 표창 공격에 권태로운 모습으로 응대하였다.
쉬익, 쉬잉, 쉬쉬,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팍팍팍. 쉬익, 쉬잉, 쉬쉬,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팍팍팍. 그런데 이건은 잠시간 서서히 부양하게 되었고 그는 다영로 바닥에서 얼음 무릎 높이로 떠올랐다. 그러더니 여러 흑전사가 날린 표창, 바닥과 기둥에 꽂힌 표창에 손도 대지 않았지만 저절로 쑥하고 뽑히더니 이건의 주위를 유유히 떠다닌다. 쉬익, 쉬잉, 쉬쉬, 챙챙챙챙챙, 타타타 챙챙챙. 이건의 주위에는 붉은색 불꽃이 사방에 튀었다. 흑전사들이 날린 암기가 이건을 향했지만 이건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자신들이 날린 표창과 전을 날려 기둥과 바닥에 어지럽혔던 표창이 흑전사에게 날아가 오히려 자신들의 표창을 막아내는 꼴이 되었다. 이건이 부리는 암기는 너무도 정확했고 오차가 하나 없이 흑전사들을 괴롭혔다. 또한 시간이 지나자 바닥에 떨어진 흑전사 주위에 떨어진 표창은 이내 다시 떠오르더니 흑전사에게 되려 날아드는 것이 아닌가. 헐, 이것은 흑전사들이 표창을 날리면 날릴수록 이건을 더 도와주는 꼴이니. 사실 이 흑전무사들이 날리는 암기는 기존의 암기가 아니다. 암원표라는 암기로 어두운 데서 날리면 상대는 100이면 100, 요격당해 만신창이가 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암기였다. 이 암기는 날아가며 여인의 비명을 내었고 쏘아진 암기의 횟수가 더하면 그 굉음으로 상대는 넋이 나가 제대로 운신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상대는 보법도 밟을 수 없는 기이한 병기여 공격 방법이었다. 하지만 이건 앞에는 무용지물, 애들 장난이었으니 상대는 기막힐 노릇이었다. 물론 이 흑전사들은 모두 벙어리였는데 자신들의 감정을 동료나 상대가 알리 만무하기만 했으니 말이다. 쉬익, 쉬잉, 쉬쉬, 챙챙챙챙, 챙, 챙. 이때 이건을 감싸고 있었던 암기들이 강력하게 이건의 몸 주위를 회전하게 되었다. 수많은 암기로 인하여 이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다만 이 표창은 확인할 수 없는 비행물체가 되어 공중에서 회전하고 있는 모습이었다. 이건은 실체도 보이지 않았지만 돌고 있는 암기 안속에서 백광의 빛이 흘러나왔고 이제 이건이 주변을 압도하는 저음의 음성이 들렸는데 암전회 류표, 몽온 환기, 지저 입참. 백광의 빛은 매우 강렬하였다. 그리고 사방으로 퍼져나갔다. 파파파파파파팍파팍팍팍. 쉬익, 쉬잉, 쉬쉬. 백광은 기이한 소리를 내며 거세게 몰아쳐 나갔고 뒤이어 암기들은 암전의 흑전사를 덮치기 시작했다. 헐, 이건으로부터 쏘아져 나간 암기들은 누군가 조종하는 것과 같이 회전하며 유성과 나선을 그렸는데 이 암기는 마치 자력에 끌려가듯 정확하게 흑전자의 신형에 꽂히기 시작하였다. 이런 일이. 어찌하여 흑전의 흑전사들은 하나같이 모두가 미간에 이 암기들이 신속 정확하게 요격할 수 있는가. 지금의 이 광경은 광열마승들로 충분히 경악하게 만들었으니 흑전사는 총각을 다투고 암기에 맞았고 다영로 양측 열린 공간으로 달려가 뛰어드는 모습으로 흑전의 무사들은 모두 연못으로 빠져 죽어나가기 시작했다. 마치 암기에 맞고 암기에 실린 경력에 이끌려 연못으로 끌려가는 모습이었다.
이것은 도저히 싸움이라고 설명할 수 없는 모양새였다. 그냥 흑전의 무사들이 암기에 달려드는 모습과도 같았다. 그들은 모두 이건에게 단 한 수의 칼질도 못하고 모두 날아가 연못에 빨려 들어가는 모습으로 죽어나갔고 결국 잠잠해졌다. 약 100여 명의 흑전사들은 죄다 연못으로 사라진 것 같았다. 이건은 이제 천천히 대전 중앙으로 걸어갔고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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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르 스르르. 이때 바닥에서 두 명의 검은 신형이 올라와 기어가는 자세로 이건의 두 발을 찍은 것들이 있었으니 이는 어두움 속에 숨어 있었던 흑전사 두 명의 암습인 단독 공격이었다. 아, 시기적절한 기습. 이들은 귀식대법으로 바닥에 은밀하게 숨어들었고 이건이 대전 중으로 걸어나오니 기회를 보아 이건의 발등을 하나씩 사이좋게 두 명이 나눠 가졌다. 그러나 챙, 챙, 툭, 팍, 툭, 팍, 헉, 헉, 제길, 금강불개. 흑전의 흑전사들은 모두 입전할 때 혀가 잘려 벙어리가 된다. 이들은 비록 말은 못했지만 이건의 신체가 금강불개지체라 속으로 신음을 내었고 또한 탄식했다. 꺼져라, 퍽퍽. 마지막 남은 흑전사 둘은 모두 이건의 발에 맞고 날아갔는데 그들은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였지만 워낙 강력한 타격으로 머리가 뽑히는 충격에 즉시로 양쪽 연못으로 날아가 즉사했다. 풍덩, 풍덩. 이를 잠잠히 지켜보던 소렴사 광열마승들. 십혈사. 이들은 정말 상대의 무위에 놀란 것인가? 아니면 여전히 이건을 자신들의 하수로 여기는 것인가? 이는 오직 광열마승이 되지 않고 그들의 마음은 알 수 없었으니, 하지만 오직 이것만은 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읽어낼 수 있었다. 이 다영루 동천춘추관에서 말이다. 다영루 동전춘추관. 하늘에는 둥근 보름달이 떠있고 이곳 다영루를 비추고 있었다. 평소라면 달빛이 은은히 비추는 곳에서 아름답고 거대한 연못 위에 달이 떠 있었기에 잔잔한 물결은 제법 운치가 있고 이곳 밤 풍경이 은은한 신비와 청취가 좋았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 이곳 다영루 주변 연못에는 수많은 사람의 사체가 떠다니고 있었으며 또한 다영루 주변은 사악한 사기가 물씬 풍기고 있어서 밤하늘 보름달의 달빛을 무색하게 했다. 20개의 붉은색 적광, 이 불빛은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이 어둡고 적막한 다영루 2층의 20개의 붉은색 적광은 스산한 공포심을 유발하게 했고 이 적광이 야수성 깊은 짐승의 눈빛인지 아니면 아수라 지저에서 올라온 괴물인지 그것도 아니면 사악한 사기를 흘리는 사람의 눈빛인지 그 구분이 매우 어려웠다. 그러나 이 눈빛의 정체보다 이 눈빛이 담고 있는 의미가 분명 상대에 대한 깊은 적개심과 분노로 느껴지고 있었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